5월 29일 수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시가 반려견과 함께 사는 시민을 위한 동물 행동 강좌 포항서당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 훈련사와 수의사가 참여해서 슬기로운 반려생활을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포항시 유기동물 입양센터 김수정 팀장과 자세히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재밌습니다. 포항서당개. 이 프로그램 어떻게 마련됐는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포항시에서는 반려동물 문화교실인 포항 서당개를 5일부터 열고 있습니다.
네.
서당개는 서툰 당신의 개를 줄인 말인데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 주로 함께하는 강아지, 고양이와 어떻게 하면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훈련사님, 수의사님 등 전문가께서 나오셔서 반려동물 행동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지도해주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네.
특히 입양을 한 후 시간이 얼마 되지 않은 입양 초기 시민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많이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우리 반려견들을 잘 양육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은데, 그러면 반려견을 직접 데리고 와서 교육에 참여를 하는 건가요?
네. 이론 교육과 실습으로 진행하였고요.
네.
반려견의 문제 행동 교정이 가장 큰 관심사였는데요.
네.
견주가 원하는 방향으로 반려견 행동을 이끌어가는 방법, 평소 집안이나 산책 과정에서 적절한 통제에 대한 개별 질의와 해결책이 제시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러면은 반려견을 데리고 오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사람만 가서 하는 거예요?
실습 이론 교육 때는 그 사람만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네. 네.
견주분들. 그리고 실습 때 강아지와 함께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네.
특히 이렇게 좀 처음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은 당연히 배워야 할 게 많을 거고, 또 기존에 키우고 있는 분들도 문제 행동을 보였을 때 어떻게 교정해야 할까 이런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또 참여를 원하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어땠습니까?
네네. <laughs> 반응이 좋으셨고요.
네.
그리고 강아지를 키우면서 케어하는데 궁금하셨던 점, 힘드셨던 점이 훈련사님의 강좌 후 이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신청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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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프로그램을 알고 내가 이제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면 정말 저도 신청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정말 필요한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주로 그러면 어떤 고민들을 가장 많이 갖고 있었나요?
네.
산책을 하시는데 불편한 점, 아니면 짖음이 있는 아이들, 그리고 사료 먹는 습관, 이런 것들, 다양한 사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문제 행동이라고 했을 때 좀 가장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부분이 산책? 아니면 배변 훈련 이런 것들인가요?
네, 배변 훈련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산책 때 이제 다른 강아지를 보면 짖음이 심하든지 요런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강좌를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첫 수업이 진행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됐는지 궁금해요.
이론 교육과 실습으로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반려견의 문제 행동 교정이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그 견주가 원하시는 하나하나 개인 맞춤 케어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맞춤 케어로 진행이 됐어요?
그 전체적인 내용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또 궁금하신 분도 있으셔가지고 훈련사님께서 또 따로 하나하나씩 또 맞춤 케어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수업에는 몇 분이 참여를 하신 거예요?
견주분은 그 참여 세미나 이제 이론 교육은 참여분이 제한이 없고요.
네.
강아지는 한 마리입니다.
아.
그래서 토탈 24마리가 참여를 하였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한 달에 한두 번 교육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매달 따로 신청을 해야 하는 거예요?
네네네. 매달 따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이제 6월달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매달 한 번 신청하면 두 번 들을 수 있는 거네요?
예, 제가 두 강좌 다 관심이 있으시면 두 강좌 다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한 강좌만 듣고 싶으시면 하나 강좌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 각 강좌별로 신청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게 또 무료로 진행되는지 비용이 드는지도 궁금해요.
네, 저희 훈련사님께서 감사하게도 좋은 취지에 응해주셔서 재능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포항시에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어디서 하면 되나요?
포항시 홈페이지와 저희 이제 포항동물 유기 입양센터에 그 인스타그램이 있어요.
네네.
그리고 포항시 동물보호센터에도 인스타그램이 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입양한 가족에게는 입양하실 때 안내를 드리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포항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저희 이제 숲강아지를 방문해 주셔도 확인을 가능하시고요.
네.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비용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저희 이제 숲강아지에 핸드폰이 있어요.
네.
핸드폰 번호가 있는데 010-6707-7755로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포항 서당개 프로그램이 포항시 유기동물 입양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먼저 그러면 유기동물 입양센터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네. 저희 포항시에서는 현재 동물보호센터의 위치가 시내에서 멀리 있어요.
네.
그래서 시내 가까이이면서 또한 야외 운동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장소에 입양센터를 마련하기로 하고 부지를 물색하였는데요.
네.
지금 숲강아지가 있는 포항시 산림조합 부지가 가장 좋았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입양센터를 운영하게 되어서 시민들은 보다 편리하게 입양 상담이나 입양견과 산책할 수 있게 되었죠. 다시 말씀드리면 유기동물과 접촉하는 문턱이 낮아진 게 큰 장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림조합에서도 강당 잔디 광장을 서당개 교육 장소를 제공하여 주시는 등 많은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근데 저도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환경이 생각보다 정말 깨끗하고 또 넓고 우리 강아지들에게 활동하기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저희 <laughs> 감사하게도 방문하시는 분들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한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저희 이제 아이들이 무엇보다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산책도 이제 시민분들하고 오셔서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민분들도 아이들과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다 보니까 뭐 이제 주말이면 아이들과 나들이도 많이 오시고 이렇게 찾아주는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봉사하는 분들도 있지 않나요?
<laughs> 네, 봉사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분들도 단체로 뭐 이렇게 뭐 봉사활동이 가능하냐 이렇게 문의도 많이 주시고 요즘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봉사활동은 어떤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습니까?
1365로 봉사 신청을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이제 그쪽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뭐 이렇게 동호회나 단체에서 오실 것 같으면 개인적으로 저희 이제 숲강아지로 전화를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봉사를 오셨을 때 견사 청소나 그리고 강아지 산책, 뭐 아이들 케어하는데 보조 그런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또 집에서 키우기 어려운 분들이 이렇게 아이들과 가서 방문해서 이제 교감을 하는 그런 시간도 가지기 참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면 이곳에 현재 얼마나 많은 유기동물이 있습니까?
네네. 네. 저희는 이제 포항시 동물보호센터에서 입양 갈 수 있는 아이들 위주로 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강아지는 약 20마리 정도이고요.
네.
고양이는 그때그때 다른데 지금 있는 현재 아이들은 4마리가 있습니다.
네. 입양이 그러면 실제로 좀 많이 이루어지는지 궁금해요.
네, 입양을 말씀드리면 2023년 강아지 전국 입양률이 약 29.2%고 30%가 넘지 않아요.
네.
포항시는 2022년 53%, 2023년 46%, 올해는 4월 말까지 52% 입양을 보내요. 입양을 많이 보내고 있는 편입니다. 입양이 높은 이유는 입양 전 백신, 중성화 수술, 어린 개체 케어 등 열심히 아이들 관리를 포항시 동물보호센터와 입양센터가 잘한다는 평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반려동물을 키우는 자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끝으로 이제 센터에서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전해주시죠.
네. 반려동물을 새 가족으로 맞이하려는 생각을 갖고 계신 시민은 유기동물 입양센터 또는 동물보호센터에서 입양하시는 것을 먼저 검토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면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동물 등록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펫티켓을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월 말부터 5월 말 정도까지가 어린 고양이들이 많이 들어와요, 보호센터로.
네.
구조 요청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이제 그게 뭐 걱정을 해주시는 마음도 다 알고 이렇게 아는데 그 어미가 그 먹이 활동을 나가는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2, 3일 정도 지켜봐 주시고 구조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어미랑 이제 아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저희가 구조를 하면.
네.
그래서 고양이는 원래는 야생동물로 이제 분류돼서 이제 유기동물로 분리되지 않거든요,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새끼나 아픈 아이들만 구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건강해진 성모의 경우 분양이 되지 않으면 방사를 하고 있으니 그런 점을 참고하셔서 구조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포항시 유기동물 입양센터 김수정 팀장과 포항 서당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